누가 들어온 흔적이 있는 데에 숨어 있었어.
아, 님, 님, 님. 캠플스님.
일 층이던데.
저요, 한 명 가지고 놀게요.
캐슬 개새끼야!
한 명은 남겨놔요. 죽이는 거.
왜?
한 명씩 가지고 놀게.
캐슬 싸발년이네 씨발.
저 술래 아니지?
야, 이거 얼로 도망가야 되냐? 와, 진짜 무섭네.
술래 아니지?
야, 밖에서 터져요!
이거 근접으로만 잡을 수 있는 거야?
아, 네, 총으로 잡아도 돼. 그 대신에 술, 고, 수비, 그건 안 돼. 걔는 안 돼. 술래는, 술래는 어떤 걸로 해도 잡아도 돼.
수비는 어떻게 해?
아, 미안해! 으, 나 죽여, 빨리.
안녕. 안녕.
근데 피 왜 이십오냐?
안녕.
일부러 가자.
안녕.
나 죽이던지 가든지 같이. 아, 저 인질할게요. 같이 갑시다. 저 인질할게.
<laughs> 인질입니다, 당신.
마지막에 죽이세요. 저 인질할게요. <laughs> 저 인질할게요.
왜? 왜 이거?
야, 나 이미 죽은 거다. 한 명 더 죽으면은 총 안에 빠져야 된다.
어, 그러면 이제 둥둥 하고 갈 거야.
랜턴 주- 한번 죽어봐. 죽어서 나 죽어. 랜턴 랜턴 랜턴. 랜턴 죽어서 한번 봐봐.
누구세요?
죽어서 죽어서 한번 봐봐.
난 이미 죽, 와!
랜턴 봐봐. 내 거 봐봐. 내가 여기 숨어 있었어.
안녕하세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저 하고 싶은 게
여기 숨어 있었어. 랜턴.
족개.
랜턴?
거기 숨어 있었어?
어.
내려가야지.
거기 숨어 있었어, 씨발? 저는
어.
쪽에서 뭘?
아니, 둘 다 씨발 병신 같은 데 숨었는데, 아니?
어, 안녕하세요? 뭐예요? 아, 님 망가졌는데?
뛰어.
뛰어! 더 뛰어!
두 명 때리러 간다.
근데 캔플스 왜 죽여? 두 명 죽였잖아.
아, 빨리 옷 입어.
캠퍼스가 이제 계속 남아있는 거야.
아니 그럴 거면 아니 그럴 거면 그거로 하지. 맵 큰 거.
어.
그게 생각이 잘 안 나.
근데 몇 큰 거
없어가지고.
어.
하면
깨렸어!
인질 어딨어? 어, 인질 아저씨.
몇 명, 킹을 몇 명에서 찍는 거야?
그거 들켜 미안해. 나가면 밖에. 캐슬 씨발년인가. 이걸 막히다가 막네. 야, 나왔다. 누구? 너 위치 보여? 미안한데.
아,
<laughs> 으, 으. 다 나갔다 밖으로 미친. 너 미안한데 고유한 만큼 소속 들려 미친은.
아 씨발 자꾸. 에이 씨발려나.
이 미친 것들 이거 돌아. 슬래지! <laughs> I'm Jenny.
Hello.
슬래지!
<laughs>
Op four last stop standing.
Op four last stop standing. Fifteen seconds left. Ten seconds remaining. Five seconds.